꿈이 마술사였는데 음식 하는 것도 마술이 아닐까? 저는 대경대학교 졸업한 경주 힐튼에 다니고 있는 김주성입니다. 지금 호텔에서 요지하고 있습니다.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 인생의 이제 첫 직장이기도 하고 요지 인생에 어떻게 보면 제대로 된 시작이니까 대경대에서 배운 게 정말 많이 도움도 되고 앞으로 인생에 진짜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저한테 대경대학이란 인생의 전환점입니다. 이제 대경대 호텔 조리과에 와가지고 요리도 열심히 하고 공부도 열심히 해가지고 인생에 살짝 전환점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